Here we go.
네, 비수리를 채취해다가 응달에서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. 비수리 술을 담기 위해서. 예, 비수리 술을 담, 담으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자르지 말고 이렇게 병에 고스란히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, 응? 이런 식으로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말리셔야 돼요. 응? 이렇게 이걸 자르면 나중에 술에 막 술에 떠다니고 저기에서 못 써요. 먹는데도 불편하고 그렇게 돼요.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술 담는 과정도 이제 보여드릴게요. 네, 야관문을 이제 말려서 술, 술을 담그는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이 야관문을 채취해가지고 말리는 과정도 보셨죠? 이런 부분들이 이 술을 담기 위해서는 이건 절단을 하지 말고 이렇게 길다랗게 이렇게, 네? 이 정도의 크기로 해서 이 술을 담을 겁니다. 이렇게 이 지금 제가 이 병이고 술 담는 병이고요. 제가 여기다 넣고 술을 담글 겁니다. 지금 잘 보세요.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깨끗이 깨끗이 제가 잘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좀 어느 정도의 양이 좀 들어가야 술도 맛있게 우러나고, 이건 천연 비아그라 라고들 알고들 계시죠? 야관문입니다. 원래 이름은 야관문이고 그 또 비술이라고도 하죠. 비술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이만큼을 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술을 부을 건데요. 술을 담을 거예요. 술을 담을 건데, 기본적으로 제가 이 술을 적하수, 그 다음 뭐 이런 그 개복숭아나무 이런 부분을 내가 술을 많이 담가 봤어요. 많이, 많이 담가 봤는데, 예전에는 처음 담글 때는 뭣도 모르고 도수 뭐 삼십 도씩 뭐 이렇게 나가는 술로 담아서 먹지도 못하고 독해서 <laughs> 그런 경험을 했어요. 가지고 제가 이 근데 여러 가지 이것저것 술을 담그다 보니까 음, 술이 도수가 너무 센 걸로 담으니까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십구 도짜리로 일반 소주를 갖다가 술을 한번 담가 봤어요. 그랬더니 술도 마시기가 좋고 술 맛도 좋고, 이게 지금 십구 도짜리로 실상 지금 현재는 담고 있지만, 이게 저희들이 이제 이거 오픈해서 먹을 때쯤 되면 이 술이 익어가는, 익어가는 과정에서 음, 알코올이, 알코올 도수가 조금 올라가게 돼 있나 봐요. 자, 이제 이제 술을 붓겠습니다. 이게 십구 도짜리 술이에요. 한 병으로 반 정도, 반 조금 넘게 찼네요. <laughs> 이게 잘 우러나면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마실 거거든요. 이제 같이 우리 <laughs> 구독자분들 옆에 계시면 같이 마시면 더 좋은데, 마음은 항상 같이 나눠, 나누고 그러고 싶은데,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아, 됐습니다. 두 병에서 요 정도가 남았어요. 이건 이제 나중에 제가 먹고 싶을 때 내가 한 잔씩 먹으랍니다. 항상 내가 여러분들의 이제 좋은 정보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더 힘내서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필수인 건 아시죠? 감사합니다.
Here we go.